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지로 간단하게 잡채를 만들어 볼게요. 당면은 엄지를 둥그렇게 해서 한 마디 정도 양이고요. 끓는 물을 붓고 야채를 준비할 동안 불려주세요. 가지는 중간 크기로 납작하게 썰어서 소금 한 티스푼 넣고 다른 야채를 손질할 때까지 절여주세요. 저는 가지가 커서 반만 사용했어요. 양파는 중간 크기고요. 채를 썰어주세요. 예쁜 색감을 위해서 당근도 삼분의 일 개 채를 썰어주세요. 가지하고 잘 어울리는 양송이 버섯도 납작납작 썰어주세요. 가느다란 파는 세 뿌리 정도 넣었고요. 흰 부분만 먼저 볶아줄 거예요. 재료 손질이 다 되었다면 절여놨던 가지 물기를 꽉 짜주세요. 불려놨던 당면도 한번 헹구고 물기를 빼줄게요. 모든 재료 준비가 다 되었으니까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서 먼저 끓여줄게요. 양념장으로는 진간장, 올리고당, 마늘, 그리고 오일하고 참기름 한 스푼씩 넣고요. 간을 보고 단맛이 부족해서 설탕을 한 스푼 더 넣었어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끓이다가 썰어놓은 야채를 다 넣고 강약불로 볶아주세요. 볶다 보면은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는데요. 이때 가지를 넣고 골고루 한번 섞어주세요. 가지가 골고루 섞어졌다면 불려놓은 당면을 넣고 야채에서 나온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 강불로 볶아주세요. 이렇게 수분이 없어졌다면 마무리로 파하고 깨를 넣어주세요. 고기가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가지하고 버섯향이 은은하게 어울려서 꽉 찬 맛이 나요.